안녕하세요, 달콤맘 친구들. 달콤맘의 과거를 돌아보는 창작시 두 번째 시간입니다. 달콤맘은 과거에 어떤 생각을 했고 살았는지, 그때도 시를 좋아하는 사람이었는지, 저도 궁금했어요. 제가 어떤 사람이었는지요. 그러면 과거의 달콤맘은 어떤 시를 지었을까요? 시작합니다. 두 번째 시, 하얀 도화지, 천구백팔십팔 년. 집으로 돌아오니 어린 동생이 그림을 크레파스로, 산 중턱의 일곱 가지 색깔 무지개. 하얀 빛은 사라지고 어린 동생의 순진함만 어우러져 있다. 모든 세상이 일곱 색깔의 빛에 감싸고 있을 때 동생은 엎드려 자고 있었다. 천구백팔십팔 년 저는 귀여운 초등학교 삼 학년이었어요. 초딩 삼 학년은 그림을 그리다가 잠든 동생을 보고 시를 지었군요. 하얀 도화지에 동생의 꿈을, 그리고 그 꿈을 상상하는 나. 우리는 저마다의 하얀 도화지에 꿈을 그립니다. 꿈이 이루어지지 않아도 실망하지 말아요. 다시 자고 일어나 그리면 되니까요. 감사합니다.